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 대표입니다. 장기요양 서비스, 우리 부모님들 혹은 앞으로 우리들에게도 참으로 중요한 서비스가 되는데요. 집에서 거주하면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재가 서비스와 시설에 입소해서 24시간 케어를 받는 시설 서비스, 흔히 요양원이라고 말을 하죠. 두 가지 모두 우리 부모님들께 꼭 필요한 서비스가 될 텐데요. 기관 이용을 위해서는 물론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해서 받으시는 것이 우선이지만, 장기요양 등급이 나왔다면 그 이후에는 기관을 몇 군데 알아보면서 상담을 하셔야 할 겁니다. 그런데 상담을 할 때 무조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하나 있죠. 바로 이용료입니다. 더 정확히는 본인부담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장기요양기관 이용료는 장기요양보험에서 많은 부분을 부담을 해주고 나머지 일부를 수급자가 부담해서 100%가 되는 거죠. 재가 서비스의 경우는 15%의 본인부담금을 납부해야 하고, 요양원과 같은 시설 이용은 20%의 본인부담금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본인부담금에 대한 액수를 계산하는 그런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요양등급이 몇 등급이 몇 시간을 이용할 때 얼마인지 그런 세세하고 정확한 금액은 넘어가겠습니다. 물론 그래도 장기요양 서비스에 대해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대략 얼마 정도의 본인부담금이 필요한지 한마디로 설명을 드리면요. 기초생활수급자나 감경 대상자가 아닌 일반 수급자 기준으로 재가 서비스의 대표적인 두 가지 서비스인 방문요양 서비스와 주야간보호 서비스의 이용료는 각각 대략 한 달 주 5일 이용 기준으로 방문요양은 15만원 정도, 주간보호센터를 다니면 식사 비용이 무조건 추가가 되니까 대략 30만원 정도의 이용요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당연히 정확한 금액은 아닙니다. 개개인별로 모두 상황이 달라서 대략 저 정도 금액을 생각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요양원의 경우는 20%의 본인 부담금에 식대비만 추가했을 경우에 대략 70만원에서 많으면 80만원 정도의 월 본인 부담금이 일반적입니다. 물론 재가 서비스도 주말도 이용하는 등 이용 횟수와 어르신의 등급 혹은 기타 비급여 항목이 추가되거나 하면 금액은 달라지고요. 요양원의 경우도 상급병실을 이용한다든지 계약의사 진찰료 또는 기타 기저귀나 간식, 욕창 드레싱 등 이렇게 어르신들의 상태와 필요에 따라서 이용료가 더 늘어나기도 합니다. 간단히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저 정도의 금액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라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본인 부담금 플러스 비급여 플러스 매달 공단으로부터 지급되는 장기요양급여를 가지고 기관 임대료와 관리비 혹은 각종 세금, 보험료, 비품 구입 비용 또는 차량 유지비, 직원 월급, 퇴직적립금, 시설 환경 개선을 위한 비용 또는 대표자 기타 전출금 등 시설을 운영하는 운영 비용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너무 쉬운 이야기니까 장기요양기관의 본인부담금에 대해 모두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제가 최근에는 입소 상담을 많이 하지 않는데요. 과거에는 참 보호자님들과 많은 상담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간혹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혹시 시설 이용료를 좀 깎아주실 수가 없나요? 다른 옆에 센터는 이용료를 좀 할인해 주던데요 하고 가볍게 압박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최근 곳곳에 기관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자연스럽게 경쟁을 하는 체제가 되었죠. 그래서 삐까번쩍하게 시설에 많은 투자를 한 그런 대형 센터나 요양원들은 사실 본인 부담금을 깎아주거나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경쟁에서 밀려나면서 수급자 모집이 어려워지고 그런 일부 기관들은 실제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주겠다면서 보호자를 유혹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호자 또한 이를 마다하기가 쉽지가 않죠. 당연히 본인 부담금을 깎아준다는데 일단 혹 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주는 행위가 정말 문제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불법이 되는지조차 보호자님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장기요양기관 본인 부담금을 깎아주고 할인해주는 이 행위가 어떤 문제를 야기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을 보시면 자, 여기 35조에 장기요양기관은 법적으로 면제되거나 감경받는 금액 이외에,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나 예전에는 차상위라고 불렸던 그런 법적으로 감경을 받는 그런 금액 이외에 영리의 목적으로 수급자가 부담하는 재가 및 시설급여비용, 한마디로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이렇게 써있죠. 다음 37조를 보면 장기요양기관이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하게 되면 기관의 지정이 취소될 수도 있고 6개월의 범위에서 업무가 정지될 수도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죠. 자, 일단 법에서도 이렇게 수급자 모집을 위해 본인 부담금을 깎아주는 행위에 대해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러한 내용을 알면서도 지금 당장 수급자를 유인해서 이득을 보고자 보호자에게 본인 부담금 감경을 제시하는 기관이 있다면 엄연히 불법을 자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식하시길 바랍니다. 쉽게 말해서 한 방에 기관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안 돼!
자, 그런데 이런 행위가 단순히 기관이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 것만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생각을 해보세요. 분명 기관을 운영하기 위해서 운영비는 공단에서 지급되는 장기요양급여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제대로 시설로 납부가 되어야만 시설 운영이 원만하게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공단에서도 이 정도 금액은 있어야 시설이 원만하게 어르신들께 적절한 서비스가 들어가도록 그렇게 운영이 되게끔 정해둔 수가이고 본인 부담금인데요. 여기서 몇몇 수급자의 본인 부담금을 대표자가 임의로 감경해주거나 면제해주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분명 어떤 식으로든 정상적인 운영에 차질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연히 운영비가 줄어들게 되니까 프로그램 강사를 줄인다던가 기관 환경 개선에 쓰여야 할 비용을 제대로 쓰지 못한다던가 사무실의 비품 비용이 줄어든다던가 심지어 식단의 질이 저하되는 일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 이렇게 전반적인 서비스의 질이 저하되는 것은 본인 부담금을 감경받은 그 수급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그 기관의 모든 어르신들이 똑같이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본인 부담금을 납부했는데도 다른 누군가 때문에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장기요양기관은 엄연하게 개인 사업입니다. 대표자가 모든 설립 비용을 투자하고 운영을 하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당연히 이윤을 추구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개인 사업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저렇게 본인 부담금에서 구멍난 금액을 대표자의 수익을 줄여가면서 메꿔서 운영을 할 사람은 없다고 봐야 하겠죠. 그럴 정도의 마인드를 가진 대표라면 저렇게 위법하게 운영을 하지도 않았겠죠. 자, 오늘은 혹시라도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한 지 얼마 안 되신 그런 사업자분들이나 등급이 이제 나와서 기관을 이용하고자 알아보고 계신 보호자님들을 위해서 중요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관을 운영하는 대표님들은 당연히 이 사실을 대부분 알고 계실 테지만 행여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번 기회에 꼭 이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장 수급자 모집이 어렵다고 본인 부담금을 깎아주는 행위는 엄연히 불법이고요. 언제 어떻게 그 사실이 고발로 이어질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한순간에 기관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을 이용하고자 상담을 하는 보호자님들도 이렇게 본인 부담금을 깎아달라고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그 행위는 정상적으로 기관을 이용하는 많은 어르신들께 피해를 끼치는 그런 행위가 된다는 점, 도덕적으로도 비난받을 수 있는 그런 행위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